안녕하세요. 저는 곽서영.
김범수.
류지혁.
김지훈입니다.
오늘 저희가 발표할 주제는 바로 심층 독서 3단계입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심층 독서의 1단계는 바로 점검 독서입니다. 점검 독서를 하는 방법은 15분 인출인데 15분 동안 책이나 강의 등을 들었다면 그 내용을 보지 않고 백지에 정리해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손은 밖으로 나온 뇌라고 하듯이 바윗돌에 새기듯이 글을 적으면 기억에 잘 남습니다. 인출이 안 되는 독서는 독서가 아닙니다. 15분 인출이 중요한 이유는 15분 인출을 하기 위해서 책을 제대로 집중해서 읽게 되기 때문입니다. 심층 독서의 두 번째 단계는 바로 분석 독서입니다.
분석 독서를 하는 방법은 질문지 만들기입니다. 질문지를 하는 과정에서 왜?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라는 질문을 하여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분석 독서는 중요합니다. 심층 독서의 마지막 단계는 바로 syntopical 독서입니다.
심층 독서 3단계의 syntopical 독서가 제일 중요합니다. Syntopical 독서는 같은 종류의 책 세 권을 읽고 한 개로 정리해내는 것입니다. Syntopical 독서를 하게 되면 생각의 틀이 형성됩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